이공이사 생명의물 위스키 어워드 그 대망의 구 위 위스키는 바로 글랜글라사 샌드핸드입니다. 올 한 해 제법 이슈가 많이 됐던 위스키인데요. 저도 구독자님께서 박사님 이거 한번 드셔보시고 얼마짜리인지 맞춰보세요라는 말에 어 이거 좀 뒤쪽에서 좀 거칠고 나스라서 좀 아쉬운 맛들도 있지만은 굉장히 오밀조밀하고 재밌는 맛들이 많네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십만 원 아래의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사실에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있는 위스키인데요. 글렌드로낙과 벤리악의 마스터 blender이신 레이첼 베리 여사께서 블렌딩을 하시게 되면서 더욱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데요. 이 위스키 약간 짭조름한 맛이 굉장히 특징인데 이 부분의 맛 때문에 조금 대중들이 좋아하시거나 싫어하시거나 호불호가 좀 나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오픈 직후보다는 조금 airing을 시키면 좀 그 맛은 제법 정돈이 되는 편입니다. 비슷한 가격대와 비슷한 도수의 글렌그란트 십오라는 굉장히 훌륭한 버번 cask 위스키가 있기 때문에 약간 비교가 될 수도 있지만은 이 글랜글라사 특유의 짠맛과 오밀조밀한 맛들을 어떻게 느끼시냐에 따라서 좀 더 재미난 위스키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다양한 맛을 즐기는 게 또 위스키의 매력이기도 하니까 어렵지만 재미난 위스키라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위즐.